오늘 생일. 나 오늘 생일. 오늘 좀 특별한 날이니까 오늘 준비한 게 있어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정현짱이에요. 케이크도 준비해왔어. 어때요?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몇 장 보낼지 모르겠어서 대충 생신 축하드려요 빵까룸.
아! 나 있다? 나 있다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정현짱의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잘 쓰도록 할게요. 이런 건 처음이지? <laughs> 오늘 생일 웃기다고? 웃겨? 내가 열심히 제작한 건데? 열심히 만든 건데? 안녕. 캠이 2개예요. 맞아요. 캠 2개 맞음. 생신. 왜 생신이라고 하는 거야, 근데? 이유가 뭐야? 나 생일이라고 해줘. 생일이라 해줘. 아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아! 아니, 나 오늘 생일이잖아. 오늘 생일이었는데 동생이 이제 미국에 있어요. 지금 교환학생을 가서. <laughs> 그래서 원래 나랑 동생이랑 연락 잘 안 하잖아. 원래 형제 자매끼리는 연락 잘 안 하잖아요. 근데 간만에 연락이 와가지고 영상통화가 딱 온 거야. 그래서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이러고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를 딱 받았다? 받았는데 <laughs> 동생이 나보고 생일 축하하고 이러면서 자기가 오늘 뭐 먹는지 보여주면서 이제 영화 보면서 먹을 거라는 거야. 오전 새벽 1시인데. 그래서 그래 그렇구나. 혼자 보니? 이랬는데 아니 친구랑 같이 본다는 거야, 영화를. 그래서 내가 그럼 뭐 여자겠구나 해서 그냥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어. 내 동생 여자란 말이야. 그래서 물어봤다? 물어봐서 여자야? 남자야? 이러고 물어봤어. 그랬더니 남자인 친구라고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내 동생이 모쏠이란 말이야. 그래서 그 남자라는 거에 일단 1차적으로 충격을 받고 걔가 내가 그랬어. 걔한테 그 친구한테 나 소개시켜 줄 수 있냐 이랬더니 my sister다. She today birthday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서 아하하 아하하 아하 hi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없어. Hi 이렇게 했는데 걔 그 남자인 외국인 동생 친구가 How are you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I'm fine. I'm fine. And you? 이랬더니 I'm fine. Oh, you're good. 이러면서 내 동생이 그 옆에서 바로 딱 이렇게 She's birthday today 이러는 거야. 그래서 Oh, your birthday? Oh, congratulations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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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, thank you 이랬어.
아니, 뭔가 이쁜 옷을 입고 싶은데 내가 집에 있는 옷이 별로 없어가지고 현실 옷이 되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입던 거나 입자. <laughs> 뭘 꾸미냐, 블라우스를 입냐, 안 어울린다 이러면서 그냥 때려쳤어. 메이플 코디템은 많잖아요. <laughs> 현실 옷은 없어. 지금 옷도 예뻐요. 감사합니다. 후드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라색 후드티. 근육 있나요? 없어요. 그냥 맨 살이에요. 살밖에 없어. 아니, 내가 뭐지? 팔 쪽이나 이런 쪽에 살이 안 찌고 허벅지랑 엉덩이에 살이 좀 많이 쪘어. 나 살 진짜 많이 쪘어. 나 손에도 살찐 거야 이거. 손에도 살쪘는데. 오동통한 것 봐. 비틱이라니 얘들아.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. 진짜 살쪘다니까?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내 친구들도 다 살쪘다고 해요. 아니 비틱이라니. 비틱 아니야. 나 진짜 살 10kg 찌고 엄마도 나보고 살쪘다고 그랬다니까. 말랐다고? 아니야, 진짜 살쪘어요. 진짜임. 진짜야. 아싸요. 아님. 살쪘어요. 아님. 아니 둘 다 맞는 말이야 나한테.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죠? 우리 강아지 말랐네. 아니 근데 살찐 거 알더라 할머니도. 할머니도 이제 좀 보기 좋아졌대. 나 그거 듣고 진짜 충격받아가지고 나 진짜 살 많이 쪘구나 생각했어. 진짜로. 할머니가 좀 그래도 좀 사람 같아졌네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조졌다. 진짜 살 많이 쪘다. 아무튼 내일부터 진짜 운동 시작할 생각이야. <laughs> 진짜 내일 운동 등록하러 간다는 말을 2달 전부터 들었다고. 아, 진짜 할 거야. 나 진짜 해야 돼 이제. 살이 쪘다니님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 아니야. 나 진짜 아니 나 억울하네. 근데 큰 증거는 할머니가 보기 좋아졌다고 말씀하신 게 살쪘다는 증거긴 해요. 그러니까 우리 외할머니가 나보고 맨날 나보고 아유 아가 이리 예배가지고 뭘 하겠노 이러 맨날 이러셨는데 거의 한 1년 만에 봤는데 그때 할머니가 나보고 좀 아이고 그래도 막 이제 살 좀 붙어갖고 보기 좋나 이렇게 얘기했다고. <laughs> 진짜로. 아유 이제야 좀 괜찮네 막 이러면서 우리 할머니 그랬어. 하기 싫어. 애교, 그래. 애교 대사 빨리 보내주세요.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했어. 지금의 기분이요? 수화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수화로 표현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예. 아, 왜 간지러워가지고. 아, 조금 간지럽네. 에이, 모르겠다. 전 잘 모르겠어요. 전 잘 모르겠다랄까나? 아!
<laughs> 제가 언제 엿을 날렸다고 마구 그러세요. 오해입니다. 오해, 오해, 오해예요. 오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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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해. <laughs> 자, 여러분 시작 도전, 시작 도전 하겠습니다. 못하겠어. 애교 시작 도전하겠습니다. 아! 정연이 고양이다 냥 냥냥. 냥이는 짱짱 귀여운 냥이의 파워에 쫄아보라 냥 냥냥냥. 냥이 식성은 딸기 우유냥, 초코 우유냥, 다랑어냥 섞어 먹는다 냥. 할짝할짝 덥석덥석 냥냥. 딸기 우유가 너무너무 맛있어요. 냥이는 다랑어보다는 참치가 더 맛있다 냥 냥냥. 감사합니다. 왜 하면 할수록 느는 것 같아서 더 빡치지? 화가 난다. <laughs> 아, 진짜 화난다, 화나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<laughs> 그만하고 싶어 이제. 남자친구 생겨도 남자친구한테 안 이러죠. 자기야 이러면서 하겠어요 제가? 절대 안 하지. 남자친구한테도 안 해. 님들한테만 하는 거야. <laughs> 반대해야 하는 거 아님? 남친한테 하는 게 정상이라고? 나는 남자친구한테 애교 안 떠는 스타일인데. 그냥 약간 해줘. 약간 이런 그냥 생활 애교? 약간 몸에 녹아든 약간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으로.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지. 그게 나오지. 막 각 잡고 자기야! 이러면서 자기야! 정연이 이거 해주세요! 이러진 않지. <laughs> 누가 남자친구한테 해주세요! 누가 이래. 어질어질하다.